어머머머. 이거 봐라. 등 보인다? 어머머머. 야, 옷이 여기 허리 부분이 애매하게 뚫려 있는 거 봐. 아, 왜 치마 안 돼? 아, 왜, 로잉그 왜 안 돼? 아, 진짜. 와하. 오늘 하는 게임이 명일방주 엔드필드라고 명일방주의 후속작이거든요. 명일방주에서 뭐 한 100년인가 200년 후의 얘기거든요. 명일방주 이제 이벤트 스토리 중에 외계 행성이 있다는 떡밥을 뿌린 스토리가 있거든요. 포탈이 있는데 그 너머에 외계 행성이 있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그 포탈 너머에 있는 그 외계 행성에서 일어나는 스토리래요. 그래서 같이 PV라도 보면서 조그만 예습을 하고 들어가죠, 저희. 두 번째 PV.
18.5도. 이는 탈로스2 적도대의 3년간 평균 지표면 온도로 채굴 및 탐사 활동에 적합한 온도이다.
아, 그 외계 행성이 그 탈로스트예요.
누군가는 이곳을 요람이라 말하고 또 누군가는 이곳을 생명의 종착지라 말한다.
생산. 어?
보호하고
저 젤리 아니야? 안젤리나다! 안젤리나다! 넌 어떻게 살아있어?
그리고 모든 것의 해답을 찾기 위해
아,
나는 믿고 있다.
모델링이 예쁘긴 하다.
언젠가 모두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 문명을 수호하는 희망을 볼 수 있으리라고.
아, 후손이구나.
우리가 곧 엔드필드 공업이다.
아, 엔드필드가 회사 이름이야? 그런 느낌. 모르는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 일단 간단하게, 사실 저도 정확히 모르니까. 일단 명방 세계는 지구가 아니고 테라라는 행성이에요. 여기 사는 사람은 보면 알겠지만 다 수인 같은 애들. 동물별로 막 종족이 다르긴 하거든요. furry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수인에 가까운 이런 느낌이에요. 이 테라라는 이 행성에는 진짜 커다란 재앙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광석병이랑 천재지변. 근데 문제는 이 세계관에서는 이런 천재지변이 너무 흔하게 일어나. 아무튼 얘네한테 일상임. 광석병 뭐냐면 우리 SF든 판타지든 마법의 물질 같은 게 하나 있잖아요. 그게 오리지늄이라는 거예요. 광석인데 아무튼 만능. 마법도 쓰고 동력원으로 쓰고 폭탄도 만들고 오리지늄으로 사실상 문명을 쌓았다 그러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오리지늄 너무 흡입하거나 노출되면 광석병을 걸려요. 혈중에 오리지늄 농도가 너무 높아서 몸에 돌이 자라나. 일단 불치병이고 심해지면 그 광석이 몸을 다 이렇게 뒤덮거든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인간 폭탄이 돼요. <laughs> 근데 이 광석병에 걸리면 이득이 하나 있는데 마법이 존재하는 세계관이거든요. 그 마법을 캐스팅을 하기 위해서는 또 오리지늄이 필요해요. 그래서 광석병에 걸리면 오리지늄 가지고 마법 쓰는 거에 대해서 이득이 있어. 아무튼 그런 설정이고 저도 이제 한번 해보러 갈 거예요.
제 아방가르드가 부족한가 보네요. 오, 되게 약간 연출 되게 콜 오브 듀티 같았는데. 그러게 남녀 고르는 거 아닌가? 아, 어느 걸로 하지? 뭐 역캐로 해. 어차피 베타니까. 오. 한쪽이 죽나? 야, 저 뭐냐? 저 입방체 같은 거?
왔어?
왔어.
오래 걸렸네.
응.
미안. 좀 늦었네. 대강호가 근접 지원을 하면서 목적지에서 당신을 기다릴 거야.
제강호? 어. 쉬트. 퀵구. 퀵구. <laughs> 그래픽 되게 좋긴 하다.
앞쪽은 절벽이야. 짚라인을 이용해서 빠르게 넘어가자.
짚라인도 있어? 오. 오. <laughs> 나 이거 데스 스트랜딩에서 봤어, 이거.
날려버려.
오.
넌 이미 끝났어.
오.
포기해.
아, 모바일도 있어요? 그러면 모바일 버전도 나오긴 하려나 보네. 와, 저 뭐야? 어? 저 패트리어트 아니야? 패트리어트다. 패트리어트 아저씨다. 뭔 얘기냐면 명방 예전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 패트리어트라고 있거든요. 똑같이 생겼네. 응?
당신은 엔드필드의 관리자.
관리자. 우주선.
당신은
나는, 아, 당신을 하고 지금 아이디 넣는 거야? 라나 닐세. <laughs> 베타니까 이 정도 드립은 쳐도 되지 않을까? 어머, 야, 진짜 모델 예쁘다. 뭐야? 아, 저, 뭐야, 저게? 저 안에 있던 거야? 오리지늄이야, 저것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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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컷신 되게 좋다, 근데.
괜찮아. 여긴 안전해.
우와, 야, 모델 진짜, 진짜, 진짜 퀄리티 좋다.
난 펠리카라고 해.
그러니까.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카이지에 나오는 그 화폐 아니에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연애한테요. 그런 이미지 씌우고 싶지 않아. 어? <gasps> 어머머머. 이거 봐라. 등 보인다? 얘? <gasps> 어머머머.
앞으로의 재활훈련도 내가 옆에서 도와줄 거야.
펠리가 진짜 예쁘다, 이거 모델.
폭격 지시!
어. 아무, 아, 이건
기회를 놓치지 마!
전투 나쁘지 않은데, 게임이?
정보원의 소식에 따르면 치밀하게 계획된 공격인 게 분명해.
아. 뭐야? 와. 야.
저희는 추락 지점에서 관리자님을 발견하고 급히 제강으로 운송했어요. 그리고 추락한 석관은 4번 협곡 기지로 운송했죠. 거기서만 석관을 충전할 수 있으니까요. 데려가야 하는데 지금 질베르타 씨가...
야, 이거 브리핑 화면이야?
그건 너무 늦어.
야, 진짜 퀄리티 좋다, 근데.
지금 출발해야 돼.
되게 이거 콜 오브 듀티 느낌은 나지 않아요?
진 선생님과 안드레 씨 모두 기지에 계시니까 잘 대처해 주실 거야.
진 선생 안 그래?
기지에서 응답이 없어도 계속 메시지를 보내. 내가 곧 도착할 거라고.
야.
그리고 진천우가 기지에서 합류할 수 있게 연락해줘.
네.
야, 근데 퀄리티 되게 되게 좋다. 왜냐면 지금 브리핑 화면이 그냥 텍스트로 떼우고 이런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막 이렇게 지형이랑 물체랑 막 연출이랑 이게 다 되어 있잖아요? 다 수제로 만들었다는 소리야, 저거. 아직은 몰라요. 저거 칼 같아 보이지만 지팡이입니다.
관리자, 나랑 멀리 떨어지지 마. 거점 지역 기지까진 얼마 안 남았어.
아니 근데 방금 지팡이 디자인 되게 재밌었던 게 형태는 해리포터 같은 나오는 그 지휘봉 같은 그 지팡이 있잖아요.
기지의 도관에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거야.
그런 형태인데 소재나 디자인 보면 되게 하이테크하고 소재가 나무가 아니라 무슨 카본 파이버, 탄소섬유 막 이런 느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아트 방향성이나 이런 게.
예상신 심각해. 저기 봐. 관리자, 빨리.
저의 코아야? 와. 이렇게 사라지는구나. 한편, 아! 아! 헉, 뭐야. 오. 얼굴에서 국수가.
완료. 받아라.
제발 살려주세요. 본크러셔 처영이님.
나한테 맡겨.
오케이. 아, 누구야? 우와. 어? 오.
오퍼레이터 진천우야. <laughs> 내가 1등인가 봐.
어. 예쁘다. 얘는 살짝, 첸, 나 첸부터 생각났어.
수고했어, 관리자. 그리고 제때 와줘서 다행이야.
저 트윈테일 풀면 완전 첸인데? 명일방주에 그 부엉이인 애들이 나오거든요. 사일러스랑 프톨리십스라고 있는데 걔네는 그냥 인간형이야. 근데 이쪽은 furry야. 여키는 이렇게, 남키는 이렇게. <laughs> 아, 둘 다 부엉인데, 어? 어머. 야, 옷이 여기 허리 부분이 애매하게 뚫려 있는 거 봐. 아, 근데 모델링이 진짜 예쁘다.
관리자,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어. 어느 쪽을 먼저 해결해줄까?
아, 왜 치마 안 돼? 아, 진짜. 아, 왜, rowing 왜 안 돼? 아, 진짜. 어, 뭐야. 건설 컨텐츠구나. 우와. 우와.
쪽으로 연결해.
응? 아, 특이하다. 이런 게임에 이런 컨텐츠가 있을 거라 상상도 못했다. 와. 야, 스카이박스도 진짜 예쁘다. 와. 야, 그냥 아트가 그냥 뭐라고 해야지? 이 분위기가 너무, 너무 좋다. 내 취향이야. 동기화 장치의 권한이 해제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아, 메인 화면이구나. <laughs> 야, 이거 되게 많이 본 UI들이다. 이거 이 세계 이거 명방에 있던 건들인데. 백과, 무기거래소 이런 거. 출석 체크.
와!
헉!
<laughs> 쑥스러워하지 말고 가까이 와봐.
젤리야. 젤리야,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니? 봐봐, 이 옷 보세요. 이 옷이랑 똑같네, 심지어. 젤리야, 날 알아보지 못하는 거니? 맞아. 아까 말했던 얘는 수르트거든요? 얘는 누구냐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거기다 레바테인이잖아요. 얘는 이름이. 얘가 스킬을 쓰면 레바테인이라고 하고, 요 뒤에 있는 요 무언가 있잖아요. 이게 레바테인이라는 소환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의 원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머. 헉? 우와. 우와. 얘는 처음 본다. 헉? 우와. 어머. 멋있는 언니다, 진짜.
관리자님, 무슨 일이시죠?
아, 남캐구나.
지금은 오리지늄 광물을 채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
아, <laughs> 마인크래프트네. <laughs> 10연차. 20연차 할 수 있다. 자, 20연차 가자.
가자, 가자! 헬다이버네. <laughs> 어? 아, 보상!
안녕.
어?
나는 에코트야.
뭐야? 아?
코드명은 아크라이트.
뭐야?
난 허울 좋은 말을 잘 못해.
아크라이트?
그냥
안녕. 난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특별 파견된
엔드필드 특수기술부
설비 제작. 전투. <laughs> 아, 그래. 어? 명일방주에 타워 디펜스가 없으면 안 되지. 어?
큰일 났어요. 놈들이 또 왔어요. 당황하지 마.
야, 자동 사냥 개꿀인데?
작전 설계에 맡겨보십시오.
오, 괜찮은데?